그래도 잘 알아보고 산다면은 아파트 재건축 투자에서 이만큼 가성비 좋은 투자도 또 어디 없습니다. 자, 오늘은 상가 이야기 한번 해볼까요?
갑자기 웬 상가예요? 뭐 월세 수익 잘 나오는 상가라도 있어요?
아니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이제 일반적인 상가 말고, 음, 최근에 뉴스 보면은 뭐 강남의 재건축 뭐 아파트인데 뭐 조그마한 상가를 가지고 있어도 아파트 입주권 나온다, 그런 기사 혹시 보셨죠?
아, 네네, 봤어요. 최근에 은마 아파트 상가 소유주들한테도 어, 아파트 입주권을 준해만에 뭐 이렇게 굉장히 시끄러웠잖아요. 그런데 그런 게 가능한가요?
가능하죠. 가능하니까 실제로 이런 기사도 나오고 사례도 어, 있는 거죠. 물론 무턱대고 그냥 사면은 당연히 이제 위험한데, 그래도 잘 알아보고 산다면은 아파트 재건축 투자에서 이만큼 가성비 좋은 투자도 또 어디 없습니다.
음, 그러면 본격적으로 좀 알아보면 좋을 것 같은데, 어쨌든 상가 소유주들한테도 아파트 입주권을 무조건 준다는 얘기신 거죠?
음. 자, 일단 원칙은 불가합니다. 일반적으로 아파트 재건축이라고 하면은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이라는 어, 법에 해당되는데, 자, 이 법에 따르면은 원칙은 상가는 어, 상가만 이제 분양받을 수 있지만은 단 어, 조합이 조합원 전원의 동의를 받아 그 기준을 따로 정하는 경우에는 거기에 따른다. 자, 이렇게 이제 나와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우리가 재건축을 진행할 때 재건축 조합이라는 걸 만들잖아요. 자, 그럼 이 조합에는 조합의 정관, 그러니까 조합의 규칙을 이제 담는 조합의 정관이라는 거를 어쨌든 이제 작성을 하게 되는데, 자, 이 정관에 어, 상가 조합원도 아파트 분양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명시를 해두면은 상가 조합원도 아파트를 분양받을 수 있습니다.
어, 그러면 너무 간단한데요?
음.
조합원들끼리 정해서 상가 소유주들한테도 아파트 입주권을 주겠다라고 하면 끝인 거네요.
음. 어, 너무 그렇게 간단하진 않고요. 자, 여기서 한 가지 조건이 더 붙는데, 자, 상가의 권리가액이 분양주택 중 최소 분양 단위 규모 추산액보다 커야 한다는 겁니다.
어, 말이 조금 어려운 것 같은데 조금만 더 쉽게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쉽게 설명드리면은, 자, 내가 가지고 있는 상가의 권리가액, 그러니까 상가의 가격이라고 얘기할게요. 내가 가지고 있는 상가의 가격보다 앞으로 미래에 지어질 아파트, 미래에 지어질 아파트 중에서 제일 작은 타입의 제일 싼 금액보다 어, 내 상가의 권리가액이 커야 된다는 겁니다. 음.
그러면 보통 우리가 상가들이 큰 사이즈들도 있지만 이렇게 두 평, 세 평 되는 작은 사이즈들도 있잖아요.
음.
근데 이런 작은 사이즈들의 상가가 권리가액이 아무리 높게 나온다고 하더, 하더라도 제 생각에는 아파트의 조합원 분양가보다 높을 수는 없을 것 같거든요.
네. 음.
그러면 결론은 작은 상가 말고 큰 상가를 사야 되는 거고, 큰 상가를 사게 되면 돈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런 생각을 좀 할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이제 그게 맞다라고 하면은 이런 소액 재건축 아파트 상가 투자법이라는 게 없겠죠. 자, 이제 여기서 등장하는 게 어, 정관 등에서 정하는 비율입니다. 자, 최종적으로 비교할 때 최소 분양 단위 규모 추산액에서 이 정관 등으로 정하는 비율을 곱한 후에 이제 권리가액과 이제 비교하게 되는데, 자, 숫자로 이해하기 쉽게 말씀드리면은 예를 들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상가의 권리가액이 삼억이라고 가정해 볼게요. 자, 그리고 어, 최소 평형의 분양 금액이 십오억이라고 이제 가정할게요. 자, 그러면 일단은 이렇게만 보면은 어, 최소 분양 단위 규모 추산액 이제 십오억이 이제 삼억보다 훨씬 비싸니까 아파트 분양권을 받을 수 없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정관 등으로 정하는 비율이 영 점 일이라고 가정하면은 이 십오억에서 영 점 일을 곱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최소 분양 단위 규모 추산액을 영, 이제 영 점 일을 곱한 일억 오천으로 이제 보게 되는 거고, 자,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내 상가의 권리가액인 삼억 원이 훨씬 더 커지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은 내가 조그마한 상가를 가지고 있어도 아파트 분양권을, 아파트 입주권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아, 저도 부동산 오래 했다고 자부를 했는데 참 알면 알수록 새로운 것도 많고 돈 벌기도 참 많은 것 같아요. 그런데 어, 제가 또 한 가지 궁금증이 더 생기는 거는 우리가 통상적으로 상가에 대한 소유주들보다 아파트를 가지고 있는 조합원들 수가 월등히 많잖아요.
음.
그러면 또 아파트 조합원들 입장에서는 상가 소유주들한테 어, 아파트 입주권을 주는 것이 그렇게 탐탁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 오히려 어, 비례율도 떨어지고 더 손해 아닌가요? 굳이 이렇게 아파트 입주권을 받을 수 있게끔 해줄 이유가 없을 것 같은데요.